잠시 후 여러분은 조선의 서원과 향약이 어떻게 자리를 잡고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가 조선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빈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계속된 사화로 큰 피해를 입은 사림은 향촌사회에서 서원과 향약을 기반으로 성장하여 십육 세기 이후에는 중앙정치를 주도하는 세력이 되었습니다. 서원은 훌륭한 유학자에 대한 제사를 지내고 성리학을 연구하며 후학을 양성함으로써 학맥을 잇는 사립교육기관을 말합니다. 이는 중종 때 풍기군수 주세붕이 성리학을 도입한 안향을 기리기 위해 설립한 백운동 서원이 시초이며 이후 사림이 중앙정계에 진출하면서 그 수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국가에서는 국왕으로부터 권위를 인정받는 사액서원을 지정하여 토지와 노비, 서적 등을 지급하고 학문 연구를 장려하였는데, 백운동 서원은 이황의 건의로 소수서원이라는 현판을 하사받아 최초의 사액서원이 되었습니다. 서원은 성리학의 확산과 향촌의 문화 수준을 높이고 정치 여론을 형성하는 데 크게 이바지하였습니다. 하지만 서원의 수가 크게 증가함에 따라 면세 면역의 특권을 이용하여 국가 재정이 악화되었고 같은 학파의 결속을 강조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향약은 향촌의 자치규약을 의미합니다. 이는 중종 때 조광조가 중국의 여씨 향약을 들여와 한글로 번역하고 사 대 덕목을 전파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풍속에 유교윤리가 더해져 만들어진 향약은 서원과 함께 사림의 세력 기반을 이루었고 백성에게 성리학적 윤리를 확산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덕업상권, 좋은 일은 서로 권한다. 과실상규, 잘못된 것은 서로 규제한다. 예속상교, 예의 바른 풍속으로 서로 교제한다. 환난상율, 재난과 어려운 일은 서로 돕는다. 이처럼 향약의 사 대 덕목을 통해 향약이 향촌사회의 풍속을 교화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황은 예안 향약을, 이이는 해주 향약과 서원 향약을 만들어 보급하였고, 사림은 향약을 통해 향촌의 농민을 교화하고 향촌 사회를 안정시켰으며 수령이나 향리 못지않은 큰 영향력을 행사하였습니다. 성리학은 우주의 원리와 인간의 심성을 철학적으로 탐구하는 유학입니다. 신진사대부들은 성리학의 핵심 원리인 스스로를 수양한 후 백성을 다스린다는 뜻의 수기와 치인을 정치와 생활에 적용하였습니다.
퇴계 이황의 사상은 이의 절대성을 주장하였으며 근본적이고 이상주의적인 경향이 강하였습니다. 그는 군주의 도를 열 개의 도식으로 설명한 성학십도에서 왕 스스로가 인격과 학식을 수양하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이황의 사상은 영남학파와 동인에게 영향을 주었고 임진왜란 이후 일본에 전파되기도 하였습니다. 일본에서는 일본 성리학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친 이황을 동방의 주자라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기를 강조한 율곡 이이는 이황에 비해 현실적이고 개혁적인 성격을 지녔습니다. 그는 동호문답을 저술하여 수치제도의 개혁과 통치체제의 정비 등 다양한 개혁안을 제시하였고, 성학집요에서는 현명한 신하가 군주의 수양을 도와야 한다고 주장하며 신하의 역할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이의 사상은 기호학파와 서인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또한 이이는 방납의 폐해를 시정하기 위하여 공납을 쌀로 걷자고 한 개혁안인 수미법을 주장하였고, 외세 침략을 막기 위한 방책으로 십만 양병설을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성학십도와 성학집요 모두 군주의 학문인 성학에 대한 내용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황의 성학십도가 국왕 스스로의 역할을 강조하였다면 이이의 성학집요는 신하가 국왕을 잘 보필해야 함을 강조하였다는 점에서 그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주 만물의 근원이 되는 이는 절대적으로 선한 것이며 만물을 구성하는 기는 선과 악이 함께 섞여 있는 것이다. 따라서 순선한 이는 존귀하고 선악이 함께 내재한 기는 비천한 것이다. 이와 기는 서로 떨어지지 아니하여 일물인 것 같지만 다른 점은 이는 형체가 없고 기는 형체가 있으며 이는 작용이 없고 기는 작용이 있는 것으로 구별된다. 이와 기는 이미 두 가지 물건이 아니요 또한 한 가지 물건도 아니다. 이처럼 이황과 이이의 이기론을 통해 두 성리학자의 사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희는 붕당 정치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로빈의 역사 기록.